만약 고조 사토루가 사이타마와 맞붙는다면 그는 과연 사이타마를 이길 수 있을까요? 어느 날 우리의 사이타마 선생님이 또 길을 잃었습니다. 그때 맞은편에서 하얀 머리의 남자가 걸어오죠. 그는 사이타마에게 승부를 걸고 싶어졌죠. 결국 승부를 받아들였습니다. 하지만 고조의 공격은 사이타마에게 간지럽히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. 두 사람의 격차는 너무 컸고 고조는 사이타마의 그림자조차 건드리지 못했죠. 그러던 중 사이타마가 일부러 빈틈을 보인 듯 고조가 사이타마를 붙잡고 사이타마의 펀치 한 방이 역으로 들어가며 고조 역시 웃음을 거두고 눈가리개를 벗습니다.
仕方ない。少し乱暴しようか。
고조가 강력한 주술을 펼치지만 사이타마는 그냥 뚫고 나갑니다. 이제 고조도 더는 방심할 수 없었죠. 그는 다시 강력한 주술을 발동했지만
術式反転。あ
사이타마는 순수한 힘으로 그 모든 것을 부숴버렸죠.
っそう。術式順転。青。
보통 펀치.